남매 새끼!
새끼!
이건 뭐야?
<laughs> 아, 오빠 새끼.
이게 뭐야? 남매 새끼!
새끼! <laughs>
한 번을 맞은 적이 없네. 한 번을.
아니, 오빠가 이렇게 하라며!
이렇게 이렇게 무한도전처럼. 오케이?
표절이야?
아, 오마주.
남매 새끼!
남매 새끼! 아니 오늘 우리가 이제 뭘 할 거야? 왜 이렇게 화났어 갑자기?
<laughs> 아니, 눈부셔.
아니 우리가 원래 이게 남매 새끼가 내가 생각하는 게 아니라 내 지인 중에서 삼시세끼 애청자가 있는데 너네 맨날 만나면 싸우니까 뭐?
아, 그 새끼? 아, 그 새끼.
우리가 맨날 만나면 싸우니까 남매 새끼로 하래. 우리가 좀 사회에 찌들고 이렇게 지쳤잖아.
어.
인간관계 좀 복잡하고 힘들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생활할 건데 어떻게 뭐부터 할래?
일단 밥 먹어야지.
너 밥 방금 먹지 않았냐?
언제?
밥 방금 먹고 왔잖아.
언제?
이 배 봐 지금. 쟨 진짜 리얼 돼지야. 저 정도.
빨리 와!
가서 삽을 가져와. 저기 삽. 파.
<laughs> 오빠 뭐 하는데?
감독. 파.
어.
파! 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 가, 가. 아니 여기를 이렇게 파야 될 거 아니야.
와! 잘한다! 플레이! 플레이! 조재원! <laughs> 플레이! 플레이! 조재원! 아, 빨리!
돌 가져와, 돌. 유이야 목장갑 끼고.
아, 무거워.
여기에 돌을 이렇게 네모나게 이렇게 만들어야 돼. 이렇게.
아, 나 알아.
뭔지 알겠지?
응.
유이야 나와봐, 나와봐.
응.
아, 살쪄가지고 일어나지 못하네 이제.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네모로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. 이렇게 네모로 만들고 여기도
플레이, 플레이, 조재원. 우와, 잘한다. 와.
내가 수색대대를 나왔어, 군대 있을 때.
아, 나 이 얘기 100번, 1000번 들어. <laughs> 아, 힘들다. 내가 다 했어.
이제 뭐 해야 돼?
와. 이제 들어가. 플레이, 플레이, 조재원, 플레이.
나가. 저기 도끼 가져와.
우와.
찍어. 아니 빨리 해 제대로. 언제 먹어?
알았어.
밤 새겠네. 내가 해볼게. 봐.
와!
이렇게 해야지.
와, 대박!
보이지?
와!
군대 있을 때 다 한 번씩 해봐 남자들은 원래.
와, 진짜로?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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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이거 오빠가 잘하니까 오빠가 하면 되겠다.
이거 너무 큰데? 이거 씻고 와. 가서 씻어. 갔다 와.
아, 왜? 아, 같이 해.
아 빨리 갔다 와. 빨리 씻어. 깨끗하게 씻어. 깨끗하게 먹으려면.
아, 하기 싫어. 진짜 맞나?
야, 이게 진짜 생각보다 힘드네. 깨끗이 닦아야 돼, 유야. 아! 니 지금 뭘로 닦아?
비누.
<laughs> 누가 비누로 닦냐?
아.
뭐 알아야지. 뭘 몰라 맨날. 생각이 아예 없어. 생각이 아예 없어가지고. 뭐해?
더웠다.
하지 마라. 하지 마라, 유이야. 말했어, 하지 마. 하지 마.
뭔 소리야, 나 설거지 하는데.
제대로 닦아. 그거 진짜 먹어야 돼.
아, 닦고 있어!
제대로 닦아.
아, 닦고 있어!
야, 제대로 닦아.
아, 닦고 있어!
할 줄 아는 게 없어가지고.
어, 맞아. 나 할 줄 아는 거 없어. 근데?
아무것도 할 줄 몰라.
아, 나 몰라. 어쩌라고.
할 줄 아는 거.
아, 네 얼굴.
할 줄 아는 거 딱 하나. 저녁에 엽떡 시켜 먹기. 그것도 새벽 2시. 플러스 배부른 상태로 쓰러져서 누워가지고 넷플릭스 시청하기.
아, 어쩌라고.
플러스
네 얼굴. 솔직히 이 정도면 됐다.
한 번 더 닦아야 돼.
아, 하기 싫어. 아, 하기 싫어.
너 그리고 삼겹살만 먹을 거야? 밥 안 먹을 거야? 빨리 가서 밥해 안에서. 유이야, 밥하라고 빨리.
내가 밥해?
네가 밥해. 빨리 밥해. 빨리 가, 유이야. 발로 차기 전에 가 먼저.
아, 맨날 나만 시켜.
물론 지가 한 거 아무것도 없으면서 지가 시킨다고 하네.
서두가 한번 닦아볼래?
당장 캐고 해볼래? 네가 돌멩이 다 쌓은 다음에?
네 고기만 먹어라.
너 나 고기만 먹을게. 네 밥만 먹어.
어.
가. 그러면 가. 할 줄도 모르는 게.
야! 밥을 어떻게 하라는 거야? 아, 하기 싫어. 밥 얼마나 해야 돼? 아, 밥 처음 해봐. 보통 이렇게들 하죠.
야, 너 제대로 하고 있는 거 맞아?
깜짝이야. 아, 하고 있어 지금. 깜짝이야.
제대로 안 하지? 너 세제 넣었어?
빨래인데? 아니?
아, 깜짝이야. 빨리 너 씻어.
아, 내가 알아서 할게. 오빠 가!
야, 한 번씩 이렇게 주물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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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야지.
아, 내가! 이거
유야, 그렇게 말고 한 번씩 주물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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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라고. 그래서 물 한 번씩 또 빼.
찬방찬방.
처진 밥 좋아해? 꼬들꼬들한 밥 좋아해?
처진밥이랑 진밥이겠지.
그러니까 어떤 밥 좋아하냐고.
아, 나는 고기 먹을 거니까 꼬들밥.
그래, 그럼 이 정도 해.
오빠 가서 저기 해. 나 혼자 할 수 있어.
알았어, 알았어 해.
더럽게 뭐라 그러네.
나와, 야 나와. 여기 누룽지로 된다. 너 누룽지 좋아하잖아.
아, 이제 자야겠다.
나와, 이제 나와.
유이야!
이거 원래 불면서 하는 거야. <laughs> 아, 이거
뭔 소리야. 가만 있어봐. 니 진짜 하면 이거 네 머리에 붙인다.
잠깐! 어린이들은 따라하지 마세요.
아, 어린이 따라해도 돼. 동반자가 있으면.
<laughs>
이거 왜 안 되지? 내가 해볼.
아, 이 얇은 나무에서 하는 거라고.
야, 네가 해봐. 안 붙이면 네 이걸로 바로 뚝배기 날라가.
나 진짜 해. 플레이, 플레이, 조재원. 우와. 우와. 우와! 암삼겹살. 우와. 오빠 맛있겠다. 뭐야, 하나도 안 익었는데?
당연히 안 익지.
오빠, 내가 썰어볼래.
할 줄 아네. 하나 찾았네.
와, 나 잘해! 다음에.
하나 가져와.
이렇게 반 가져왔어. 어? 맛있겠다. 오빠 근데 벌써 뒤집어?
어, 왜냐면 이게 불이 세잖아 지금.
아, 밥.
야, 밥! 밥 가져와.
아, 맞다. 밥이 잘 됐나? 따라라라. 오, 맛있겠다. 밥 잘 됐다. 오, 밥 잘 됐다.
아, 뜨거워.
김치 없나? 밥이 아주 맛있어. 나 안 먹어봤어, 근데.
아직 안 먹어봤어.
나도. 와, 근데 맛있겠다.
와,
음. 음.
진짜 맛있다. 그지?
음.
<laughs> 얘 진짜 먹을 줄 안다, 리얼.
음.
얘 먹을 줄 안다. 맛있어?
음.
어때?
음. 음.
아!
음.
그만, 뭔 소리야 저거는.
음.
아, 헤이 참.
얘 왜 이러는 거야?
맛있지? 많이. 많이 먹어. 와. 와, 상남자. 와, 역시 수색대대. 난 입이 작아서 먹는데 오래 걸려. 천천히 먹어.
응.
와. 와, 역시 수색대대처럼 먹는다. 와. 근데 맛있어?
너무 맛있어. 여기는 심심하잖아.
응.
어? 그래가지고 내가 보드게임 같은 거 게임기 하나 사왔어. 좀 이따 저녁 하려고 너랑.
게임기?
응.
오빠 어차피 나한테 질 텐데.
아니 서로 내기 할 수 있는 게임 해가지고 내기 하나 걸고 하자고.
오빠 져.
그러니까 내기 하나 걸고 하자고. 네가 지든 내가 지든 진 사람이 뭐 벌칙하면 되잖아.
응.
네가 하면 되지.
음.
네가 걸릴 걸 어차피. 왜냐면 너는 생각이 없기 때문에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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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.
아, 입에 다 묻히고 나 미치겠네 진짜로.
면치기가 아니라 면 날리기. <laughs>
야,
면이 사방팔방 나는. 아, 배불러.
내가 다 한 거 네가 다 처먹었으니까 배부르지.
아, 너무 배불러.
뭐해? 아, 움직이질 못하네. 아예 못 움직여. 아예.
아, 너무 많이 먹었어. 아, 손 닦고 와야겠다.
입주는 뭐?
손 닦고 와야겠다.
손 닦고 와. 어?
어, 배불러. 배불러. 많이 먹었다.
손 닦고 와.
아!
손 닦고 와.
예. 어, 배불러.
유이야. 야. 야, 뭐야? 술 사줄게. 비싼 거, 비싼 술.